가끔 보면요, 막 꾸민 것 같지는 않은데 괜히 단정하고 은근히 귀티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명품이 눈에 띄는 것도 아닌데 전체 분위기가 정돈돼 보이는 그런 느낌? 오늘은 그런 분위기가 왜 나는지, 별로 안 꾸몄는데 귀티나 보이는 은근히 고급스러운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어려운 거 말고 일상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걸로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, 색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. 정말 쉬운 거지만 특히 옷을 좋아하는 분일수록 더 이거 지키기 어렵죠?
Nope.
귀티나는 스타일을 보면 색을 욕심내지 않아요. 전체 컬러를 세 가지 안에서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러 가지를 많이 걸쳤어도 색이 정리돼 있으니까 전체가 훨씬 차분해 보여요. 집에서 나가기 전에 신발 신으면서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눈에 띄는 포인트는 하나만 둡니다. 가방이 눈에 띄면 신발은 최대한 단정하게, 귀걸이가 크면 옷은 최대한 심플하게, 이것저것 다 보여주려고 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여유가 있어 보이죠? 그리고 중요한 거, 그동안 우리가 옷을 정말 많이 입어봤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이건 나한테 좀 어울린다, 이건 내가 입으면 별로다, 이런 감각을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예요. 은근한 귀티는 유행하는 걸 따라 입기보다는 이미 내가 익숙한 스타일에서 나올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. 오늘부터 옷 고르실 때 하나 더 추가하기보다는 이건 굳이 필요 없겠다 싶은 걸 하나만 빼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